자, 오늘 제목은 렘넌트의 작은 헌신은 중요합니다 입니다. 렘넌트의 작은 헌신은 중요합니다. 오늘 여러분이 말씀을 통해 아, 렘넌트로서 작은 헌신을 붙잡아야겠는데요. 첫 번째, 렘넌트의 작은 헌신은 큰 응답으로 오게 됩니다. <coughs> 여리고성의 기생이었던 라합은 이제 정탐꾼에게 여리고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또 그 정탐꾼을 이제 잡아오라는 그 위험으로부터 숨겨주었는데 그 작은 헌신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를 정복하는 길이 되었어요. 예. 이처럼 만약에 그 라합이 헌신하지 못했다면 정탐꾼은 여리고에 대한 정보를 잘 파악도 못했겠고 결국은 군사들에게 잡혀가고 그러겠죠. 그러면 이제 여리고 전투에 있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을 텐데 이런 작은 라합의 헌신이 여리고를 정복하는 응답을 받게 된 것처럼 렘넌트의 하나님 앞에 작은 헌신이 큰 응답으로 오게 됩니다. 예. 자, 그럼 두 번째, 렘넌트가 작은 헌신을 하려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으면 예, 누가 하라고 안 해도 아, 내가 정말 교회를 위해 헌신해야 되겠다, 하나님을 위한 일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생겨요. 근데 만약에 불신앙하면 교회에서 뭐 예를 들어 뭐 청소하자 그러면 뭐 할 이유가 안 생기니까 짜증나지. 하나님을 위해도 헌신한다는 마음이 잘 안 생기고. 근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갖게 되잖아요. 그러면 렘넌트가 작은 헌신, 큰 헌신도 할 수 있어요. 어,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다라는 의미겠죠. 근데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역사를 직접 광야에서도 수많이 보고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신앙했는데 반면에 라합은 그거 보지 못하고 소문만 듣고도 아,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언약 잡아야겠구나, 이렇게 믿음을 가졌어요. 그리고 그것, 그 믿음 때문에 여리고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생명건 헌신할 수 있었던 겁니다. 만약에 라합이 정탐꾼들을 몰래 숨겨둔 거 발각되면 라합도 같이 잡혀갈 거 아니에요. 생명건 헌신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직접 하나님을 보, <coughs> 하나님의 역사를 보지 못했지만 소문만 듣고도 그걸 믿은 거예요. 예수님도 그랬어요. 우리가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때 직접 예수님의 그리스도 일을 보고도 안 믿었던 바리새인이나 많은 유대인들이 있었지만 우리는 예수님 오셨다는 거를 말씀으로만 들었고 그랬는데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 믿음을 가진 거잖아요. 예수님도 그 도마한테 그랬습니다. 너는 나를 봤기 때문에 믿냐? 보, 나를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더 복되도다 그랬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께 작은 헌신하게 되고 그것은 미래의 큰 응답으로 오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향한 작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갖는 방법이 뭐냐? 오늘 우리 강단 말씀처럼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그랬어요. 들을 때. 근데 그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들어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생기고 헌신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갖도록 복음의 말씀을 항상 듣기를 바랍니다. 우리 현빈이가 군대에 있어도 복음의 말씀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렘넌트가 이렇게 작은 헌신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큰 응답의 길이 되며 영원한 축복을 받게 됩니다. 자, 라합의 작은 이 헌신이 이스라엘의 여리고 정복이라는 큰 응답으로 이어졌고요. 또 라합은 어떻게 영원한 축복받았냐면 한바터면 그 우상의 도시 가나안 땅 여리고에서 기생으로 인생을 마칠 뻔했는데 언약 잡고 이스라엘 백성들 왔잖아요. 거기에서 살몬과 결혼하면서 이제 가정을 이뤘어요. 언약 잡고. 그리고 후대를 낳는데 아들의 아들의 아들이 누구냐? 다윗 왕이에요. 다윗. 다윗의 족보가 된 거예요. 그리고 그 다윗에 쭉 내려가다 보면 예수님 태어나죠. 그리스도의 족보를 족보에 들어가는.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 누가 누굴 낳고 누구 낳고 해서 낳고 낳고 해서 예수님 낳았다잖아요. 거기에 보면 라합의 이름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clears throat> 영원한 축복을 받게 된 겁니다. 이처럼 렘넌트의 믿음을 가진 작은 헌신은 이 시대의 여리고를 무너뜨리고 영원한 축복인 이 시대의 영원한 축복, 세계복음화에 쓰임받는 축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작은 헌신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여러분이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렘넌트의 작은 헌신은 큰 응답으로 이어지기에 우리가 작은 헌신을 할 수 있도록 복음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 있는 생활을 늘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우리 렘넌트들의 이런 작은 헌신을 통하여 큰 응답받고 영원한 축복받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